당뇨병의 만성합병증. 당뇨병의 만성합병증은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나타나는 합병증으로 크게 대혈관 합병증, 미세혈관 합병증, 당뇨병 족부병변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대혈관 합병증. 죽상경화증이 발생하면 정상적인 혈관벽에 지방질과 여러 세포들이 부착하고 결합 조직이 증식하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결과적으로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는데, 당뇨병 환자는 당뇨병이 없는 분들에 비해 이러한 변화가 더 넓고 심하고 빠르게 진행합니다. 대혈관 합병증에 의해 관상동맥이 좁아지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등의 관상동맥 질환이 초래되고, 뇌혈관이나 경동맥이 좁아지면 뇌졸중 등 뇌혈관 질환을 유발하며, 팔, 다리 등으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면 보행이나 운동 시에 근육의 저림이나 당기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피부 궤양이나 괴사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세혈관 합병증. 당뇨병이 진행하면 신체의 미세한 혈관들도 좁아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눈 속의 망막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관이 영향을 받으면 당뇨병성 망막병증이 발생하고, 신장에 가는 혈관이 영향을 받으면 신장 기능이 감소하면서 신부전으로 진행하는 당뇨병증 신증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당뇨병으로 인해 신경계에 발생한 합병증을 당뇨병성 신경병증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말초 부위의 신경이 손상을 입은 말초신경병증과 자율신경이 손상을 입은 자율신경병증이 있습니다. 당뇨병성 족부병변. 당뇨병성 신경병증이 발생하면 신체 감각이 떨어지면서 발 부위에 상처가 생기기 쉽고, 여기에 혈관 합병증으로 인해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상처가 쉽게 낫지를 않게 되는데, 이것을 당뇨병성 족부병변이라고 합니다.